선생님, 제가 체질상 이게 열이 좀 위로 올라가는 체질로 알고 있는데요.
음, 음.
어, 여름에 막 운동하고 이러면 몸에서는 열이 너무 많이 나는데 특히나 에어컨 바람 앞에서는 이렇게 너무 힘을 못 쓰겠는 거예요. 에어컨 바람 맞고 나면 이게 좀 심하다 싶으면은 누워서 쉬어야 될 정도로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요즘 차에서도 에어컨 바람 계속 나오고 또 바깥에 나가면 에어컨 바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부러 뭐 마스크를 낄 때도 있고 모자를 쓸 때도 있지만 이게 좀 심각하게 올 때가 많거든요.
음.
혹시나 제가 뭐 어떤 부분이 모자라서 그런 부분이 있는 건지 아니면
모자래가 그런 거 맞습니다. 우리 안 모자라면 이 자연의 환경이라든지 우리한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어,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하느냐면 나는 산에 공기 좋은 데 있다가 보니까 도시에 오면은 막 냄새, 막 뭐 오염 이래가지고 나는 도저히 못 살겠다고 극하고 산에 다시 들어가 버린단 말이에요. 그랬더니 뭐 너는 이, 이 사람들하고 같이 살면 안 되는 사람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. 어, 그러면은 나는 유배 생활을 하고 있는 거나 똑같은 거죠. 그러면 국민들은 전부 다, 어, 이 도시 생활도 하고 다 잘 하는데 나는 산에만 살아야 된다. 그러면 동물이나 똑같아요. 어. 그러면 이 산에서 내가 맑은 데만 사니까 내가 되게 좋은 줄 알지만 사람하고 섞여 살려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걸 같이 면역을 가져야 돼요. 안 그러면 니 혼자 살든지. 어. 이 사회를 보고 아니다 그러고 도망을 가면서 나는 깨끗해서, 아, 나는 깨끗해가 그 나는 못 살겠다 그러거든. 어, 그럼 누가 기형아에? 못 사는 사람, 여기 흡슬리가 못 살면 기형아가 되는 거예요. 나는 십칠 년 동안 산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온 사람이에요. 뭐 얼마나 그 공기 좋은 데서 있었겠어. 그냥 사회에 나오면 사회에 맞춰갖고 살아야 돼요. 그걸 빨리 적응할 줄 아는 게, 아, 그게 바른 거지. 그걸 피하는 건 바른 게 아니거든. 어, 그렇게 지금 내가, 어, 몸 상태가 다 좋은 것 같지만 어떤 부분에서 내가 조금 딸린다라는 거예요. 어, 어, 그래서 지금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거든. 이렇게 조금 내가 운동도 하고 좀 건강이 확 돌아올 때는 요새는 조금 에어컨 바람도 어느 정도 개안네? 이럴 때가 오죠. 어? 어떤 사람은 에어컨 바람에 이거 뭐 백화점 가갖고 좀 한 바퀴 돌고 나면 집에 와서 뻗는 사람도 있어요. 어, 근데 이 공부하면서 보니까 백화점 가도 재밌고, 어, 그 온기는 안 뻗네?
어, 운전을 한테 삼십 분을 못 하는 사람이 있어. 그래서 장거리를 못 나가. 우리 공부하는 사람 그런 사람 많아요. 어, 그런 게 장거리를 못 하는 거예요, 이게. 근데 공부하고 있다가 보니까, 오, 요번에 이제 서울까지 그냥 따라가네? 재밌다네, 재밌다. 어, 이런, 그런 것들이 내가 모자라는 부분을 채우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요런 건 난 싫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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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 가면 계속 그게 안 차져. 조금 이런 자리에 있어도 내가 그런 것들이 맞이할 때는 바로 앞에 안 있는다든지 조금 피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조금씩 조금씩 면역을 해가야 되는. 인간은 면역을 할 수 있는 동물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자꾸 피하기만 하고 내가 자꾸 어렵다고만 생각을 해버리면 진짜 어려워지는 거죠. 예, 그런 거죠. 어, 그렇게 조금씩 내가 아, 이 부분에서 굉장히 나는 좀 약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어, 너무 많이 그러면 또 갑자기 그러면 내가 또 힘드니까 어, 면역을 조금씩 살려가는 게 좋습니다. 오케이?
감사합니다.